천팔백 점 찍는 거 아니야? 부담스럽게. 근데 나 아직도 좀 렉이 좀 걸리는데. 그게 톱니바퀴가 생기면은 톱니바퀴가 생기면은 내가 보니까 서버가 화질이 바뀌는 것 같은데, 톱니바퀴가 저기 구독자 수랑 저거랑 상관없는 것 같은데, 시청자 수인 것 같은데. <laughs> 그건 이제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 근데 나는 하... 가자. 간만에 한 열흘 쉬고 들어왔더니 갑자기 게임이 좀 잘 되는 것 같아. <laughs> 아, 아, 첫 번째 말고 한 두 번째 판부터 애들이 좀 패드립 날리고 그래가지고 아이씨 오래 못 있겠다 이랬는데.
호라이즌 달기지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이고, 잡음이다. 잡음이 들린다.
저요?
트레니 거, 어, 찡찡 이거 잭 물려갖고 난 소리 같은데 잭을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얘기할 때는 안 걸려요. 어? 또 걸린다. 잭 건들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걸려.
힐러 해줘요. 둠피님,
이거면 둠피 있고 탱 있고 내가 루시오 해야 되나? 아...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
디바 내리고 뭐 해야 되지? 트레님 루시오 한번 가능? 아, 이거 아나 어 원일이어가지고 딜런네 하면 둠피 들어가거든?
둠피님 메르시 해줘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니야, 둠피로 뚝배기 깨면은 게임 터뜨릴 수 있어. 이러면 일단 아나 원일이니까 집중해서 해봅시다.
이거 원이 감당 못하는데.
넌 내가 지킨다.
아, 뭐 실버에서 뭐 원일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뭐. 내가 메르시 많이 지켜줄게요. 갑시다. 자신 있으니까 코코볼 꺼낸 거야. 둠피를 믿어.
오, 사,
어? 이제 은장이 폼이겠어?
이,
같은 은장으로서 폼은 아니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라인 이 앞에까지 왔어? 라인 먹었어, 화영. 이거 라인 잡아요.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이거 라인. 라인 실패, 라인. 라인 잡아, 이거 라인.
바스티온 있다. 바스티온. 아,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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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가죠. 바스. 야타 야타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이거 잘라야지. 야타 야타 야타.
아,
야, 길러야 돼. 야, 로도고 케어 로도 케어. 야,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아나 원일이야.
재교전 돌입!
야, 이거 트레 빨리 내리고 루시우 들면 이길 필이야 이거. 빨리 가자. 어? 이거 지금 투일이라서 그래. 아! 분피 잘렸잖아. 분피는. 야, 트레밖에 할 줄 몰라? <laughs> 잠깐. 아, 야, 조합을 맞추면 된다니까? 트레 짱! 들리잖아! <laughs> 빨리. 야, 이 판 빨리 A, A 거쳐 빨리 밀고 다음 판에 트레 하게 해줄게.
아,
빨리. 아니면 탱 할래, 탱? 트레 짱 뭐 할 거야?
이건 사기야.
뭐 할 거냐고. 트레 지금 하는 거 없잖아. 빨리 뭐 할 거야? 내가 바꿔줄게. 탱 할 거야, 힐 할 거야? 내가 힐 할 테니까. 탱 할 거야? 야, 들리는데 안 들리는 척 뭐 할 거냐고 빨리. 그냥 가, 가. 힐 해줄게, 힐 해줄게. 가자. 힐 해줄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라인 내가 힐 해줄게. 가자. 저 바스티온에서 이거 이겨야지. 가자, 가자. 집중해, 집중해. 야, 라인, 라인이랑 같이 가, 여러분들. 고만, 고만 죽어, 고만 죽어.
아.
이거 메르시 완전 안 좋아졌어. 뒤로 와, 뒤로 와. 라인 들어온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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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잡아, 이거. 라인 던진다, 얘. 라인 던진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잡아, 메르시 잡아, 이거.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한 대만 더. 그렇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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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바스 궁 썼다. 바스 궁, 바스 궁.
치유의 물
라인 케어 중. 라인 케어 해줄게. 라인 케어 해줄게. 이거 메이 좀 잡아요. 메이 좀, 메이 좀.
라인 뽕 줄게, 라인 뽕 줄게.
메이 좀 포커싱 좀 해봐. 메이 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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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라인님 이제 들어가야 돼. 라인님 들어가야 돼. 아, 라인님 들어가야 돼. 라인님 들어가야 돼.
필요한가요?
바스, 바스 잘라, 바스 잘라. 그렇지.
여기.
라인님 뒤에. 좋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앞으로 와, 앞으로 와. 라인님 앞에요. 그렇지. 거기 방벽.
공격력
로드호그, 로드호그. 어디까지 가, 솔저. 뒤로 와. 됐어, 됐어, 됐어. 됐잖아, 되잖아. 라인 궁 한번 쓰면 이거 게임 터뜨릴 수 있어.
솔저 빼봐, 솔저 빼봐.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뒤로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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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가, 가, 가. 라인, 라인 궁 한 번이면 이거 캐리 가능하다. 옳지, 막았어. 라인 방벽 막았어. 아! 아, 저 하필 날 박네. 라인 궁 써. 그냥 아끼지 말고 써. 라인 궁 써! <laughs> 라인 궁 쓰라고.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
라인 궁 쓰라고. 라인 케어 해주잖아. 뒤에, 뒤에 라인, 뒤에 메르시. 우리 거점에 메르시. 우리 메르시 케어 좀.
뒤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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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거점에. 이제 거점 가자, 거점 가자 이제.
제가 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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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라인이 거점 밟아. 라인이 거점 밟아. 라인. 포커싱 들어오는 거. 저 매, 저 자리야, 자리야. 자, 왼쪽에, 왼쪽에. 라인님 왼쪽에. 야타 바스티온.
적을 저 공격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라인 뽕 줬다.
거점을 차지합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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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거 봐. 트레보다 라인이 훨씬 낫다니까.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후. 포커싱 포커싱만 하면 돼. 이거 포커싱만. 포커싱만 해줘요. 포커싱만. 왼쪽에 왼쪽에 솔져. 그렇지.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에. 그렇지.
일 라운드
아 봐봐.
오.
그럼. 야 은장을 믿어. 둔피 회복 안 되면 내리지.
점수 이 대 영.
은장을 못 믿어?
공수 변경.
음... 이제 수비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laughs>
수비. 라인 아까 좋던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숨 좀.
라인 잘하던데.
어 라인 잘하잖아. 봐 칭찬받. 야 라인 인정받았어. 와 내가 힐해줄게. 숨 좀 쉬라고. 나도 숨이 안 쉬어져. 죽을 것 같아. 우리 나도 어? 골드 골드 어? 야 골드가 밀어주는 골드랑 실버랑 듀오하면 올라갈 수 있는 겁니까? 듀오분들 부럽네요.
아니요, 못 올라가요.
아 왜? 야 올라가자. 야 저기는 야 골드가 브론즈 끌어주고 있어.
실버가 없거든.
아 저 정크 해도 됩니까? 아 감사합니다. 또 정크 수비 또 또 어떻게 하셨지 또? 아 봐봐. 아 메르신 야, 은장 파워가 또 캐리해줄게. 상대 은장도 없네. 아 우리 이겼네 이거. 이거 은장도 없어? 야 우리 은장 둘이면 이겨야지.
와,
어. 아, 아니 게임 이렇게 조합 맞춰서 하니까 얼마나 좋아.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치유의 물결, 가동.
많이 놀래라.
저기 정치하는 거야? 아 뭐 이런 게임 하면서 실버에서 정치하고 있어. 근데 저런 게 요즘엔 컨셉이어서 속으면 안 돼. 아직 몰라.
일.
왜냐면 연기하는 애들도 늘어나가지고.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좋아. 라인 방벽 들고 있으니까 정크가 뒤 다 들어간다. 이거. 할만해, 할만해. 그렇지. 솔저 잘랐어. 라인님 시프트 고장나면 안돼. 좋아. 시프트 고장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멋진 솜씨예요.
어, 지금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거점, 거점, 거점 가, 거점.
거점에, 거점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프트 고장나면 안돼. 저기요. 시프트 고장내는 거 아니야.
<laughs> 정치로 게임 하시네, 이제.
아! 왼쪽에 정크. 왼쪽에 정크. 왼쪽 우주, 어.
오케이, 오케이.
무중력에서 정크. 이거 살리러 오지 마세요. 메르시님. 살리러 오지 마. 내가 갈게요.
아, 정크 짱난다.
어, 더 빨랐다. 정크.
어, 방벽 내려, 방벽 내려, 방벽 내려. 그냥 힐 받아, 힐 받아, 힐 받아. 방벽 내려, 방벽 내려.
정크 가요. 정크 가. 오케이. 정크 궁 온다. 정크 궁 포커싱. 라인 화염강타로 녹이면 돼. 화염강타.
안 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가 있잖아, 우리. 그렇지.
나이스.
아직 당신
한조, 한조 있다. 뒤에 한조. 아, 이걸 재워?
어, 적팀, 적팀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필.
와, 아나 실피인데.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오.
아우. 난 방송이.
자, 누구를 잡아드리면 됩니까? 말만 하세요. 정크궁 갔거든요? 누굴 잡, 얘기가 없어. 얘기가 없어? 한조? 한조? 아, 얘기를 안 하니까 내가.
어디가
와, 오늘 첫 승이다, 이거 이기면.
진짜? 야, 이겨야겠네. 꼭 이겨야겠네. 꼭 이겨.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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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초월, 초월. 아, 뒤에 뭐야 이거. 아, 한조.
어, 뒤, 뒤, 한조, 뒤, 한조.
야, 둘 잘랐어, 둘 잘랐어, 둘 잘랐어. 근데 무리하지 마. 지금 집중해야 돼. 집, 로도 케어 좀, 로도 케어 좀.
로드 케어, 로드, 로드 케어.
로도 케어, 로도 케어. 할만해, 할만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는 자신감만 가지면 된다고 그랬어. 아, 이거 부활 되나? 잠깐만.
아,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 잠깐만, 잠깐만. 무리하지 마. 그럼 무리하지 마. 그만 빼, 빼, 빼. 앞에 빼, 빼, 빼. 빼, 빼, 빼요, 빼요, 빼요. 지금 줄 줄 알았잖아, 지금. 야, 집중해, 집중해. 야, 되는 거. 야, 로드호그가 이거 좋아졌는데 바나나 우유. 야, 바나나 우유를 안 챙겨가지고 그러는 거야.
거점을 잃었습니다.
야, 누가 로드호그한테 바나나 우유 안 줬어?
수비 지점 B 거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
아니요, 라인 괜찮아.
음, 아, 이거 정크가 앞에서 무중력에서 튀어나오는 거에 잘려서 그러네.
저기요.
리퍼 빼요, 리퍼 빼.
왼쪽에 야타, 왼쪽 이 층 야타. 정크 컷.
이거 뭐야? 어, 한조. 정면에 한조.
야, 다 컷. 나이스. 정면 윈스턴. 정면 윈스턴. 어, 라인님 돌아와. <laughs> 무리하지 마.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어, 거기까지 안 가도 돼. 라인한테 그런 거 안 신경 써. 여기 라인보다 디바나 이런 것도 괜찮은데.
어, 디바, 디바.
음.
또 폭탄 온다.
정크 왼쪽이 정크 왼쪽이 정크궁. 아, 못 잘랐어.
어우, 살았다.
아, 못 잘랐네. 나이스 부활. 정면 한조, 정면 한조.
정면에 저 한조 좀.
저 한조 자르면 nice.
어, 한조 나이스. 이
Nice nice nice. 아, 아, 이거 살리러 오지 마, 살리러 오지 마세요. 죽는다 이거. 아, 이 정크. 공정크야 이거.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불타고 있지만 뭔가 캐리가 안 되는 것 같아. 야, 리퍼 궁에, 야, 리퍼 궁에 호응 시선 끌어줘, 시선 끌어줘. 리퍼 궁 쓴다, 리퍼 궁 쓴다.
야, 지웠다, 지웠다.
우리 거점에 뒤에 윈스턴.
어, 왜 바로 깨워, 왜 바로 깨워. 안 돼. 아, 나 죽었다.
안돼. 리퍼 짱, 리퍼 궁이면.
제발.
아, 한조. 야, 공중에 있는 걸 맞춰? 왼쪽에 한조, 한조 좀. 리퍼 짱 궁 써야 되는데 저기 안 듣고 있다.
아무나 뽕 받아라, 씨.
좋아 좋아. 정크궁, 상대 정크궁. 포커싱 저거 잡아 잡아. 뒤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아, 내가 왼쪽을 틀어 막아야 되는데 왼쪽을 못 틀어 막네. 윈스턴 돌아와, 윈스턴 돌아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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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빼 빼 빼 빼. 아, 지금 이 층에 너무 많다 지금. 한조 컷. 나이스.
적팀 다 이 층에 있다.
그렇다면 정크궁 다 있, 뒤에 있다고 그랬으니 뒤에서 뒤에서 후후.
와, 윈스턴 내려와, 윈스턴 내려와, 윈스턴 내려와.
괜찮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윈스턴 이번에 또 괜찮네. 아, 역시. 로동이 너무 앞인 것 같은데? 괜찮나?
오우, 저 야타 저. 그렇지.
어, 이제 반대편에 윈스턴 뛴다.
오케이, 오케이. 정크, 정크궁.
아, 정크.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리퍼 궁 써야 되는데 리퍼 궁을 한 번 안 쓰네.
정면에 솔저 있어요. 정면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나이스. 내 가줄게.
너무 아끼는 것 같아.
케어하러 갈게. 빠르네. 뽕 있어.
음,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남은 시간 육십 초.
어, 지금 잘리면 안 되는데, 저거. 저 살려주러 가면 안 돼. 살... 어, 한조궁, 한조궁 빠져, 빠져, 빠져.
윈스턴.
정면 한조궁. 솔저궁, 솔저 어디야? 오른쪽에.
아, 안 돼, 안 돼. 뽕 받고 가야지. 윈스턴 뽕 받고 가지고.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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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프리 딜이다, 저거. 정크 캐리가 되나? 아우. 어우. 힘들었다. 아, 윈스턴. 좋고요.
아, 이걸 막았다.
나이스.
무리하지 마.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되네, 되네.
아, 쳤음.
아, 우리 골드에서 만납시다, 이제. 골드에서 만나는 일만 남았네.
어, 정면에 뛰었다.
괜찮아, 괜찮아. 라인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배웠다.
정크궁으로 끝내줄게! 가라! 정크!
나이스.
정크궁? 정크, 아. 아, 막았는데.
뭐야, 이 새끼.
나이스.
땡중 새끼 뭐야?
우리 리퍼 케, 어, 좋아, 좋아, 좋아.
땡중 새끼 피.
아나 케어하면서. 아나 잘리면 안 돼요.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해요. 아. 그럼, 은장 둘인데 이겨줘야지. 아! 정클. 백킹이 크다. 아, 여기. 세상에. 아. 아까 여기서 내가 하나 잘린 게 컸네. 그럼 앉아서 완막하는 거예요. 와, 이걸? 와. 이걸 끌었어? 누구 주지? 라인 주자. 와, 처치기 오십사 퍼센트? 뭐야? 야, 근데 그 나 왜 이기기는 <laughs> 야! 왜 이기냐나. 잠깐만. 야, 이씨, 잠깐 하러 들어왔다가 어? 천팔백 찍겠는데? <laughs>